예, 하나님의 지나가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대하겠습니다. 얼마 있지 않으면 추석 명절입니다. 다음 주죠. 그리고 날짜로 치면 한 팔 일 정도, 추석 당일까지는 팔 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명절이 되면 우리가 편하게 가족을 만나고 그리고 가족과 함께 여행도 갑니다. 불과 얼마 전만 하더라도 이것이 좀 어려웠습니다. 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럴 때는 명절이 되면 이런 현수막이 붙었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이런 현수막이 붙었어요. 어, 불효자는 옵니다. 오지 말란 얘기죠. 어, 아들아 딸아 추석에는 안 와도 된다. 선물은 택배로 부쳐라. 뭐 이런, 이런 현수막들이 많았습니다. 어, 조금만 참으면 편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수막도 있었습니다. 제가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기대와 조금 달랐습니다. 좀 시간이 지나면 일상이 회복될 것 같고 뭔가 좀 금방 회복될 것으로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코로나가 이천십구 년 후반기에 발생을 했거든요. 오 년 정도 지났는데 아직 코로나가 있습니다. 코로나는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있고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리고 최근엔 좀 상당히 많이 좀 확산되는 것 같다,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으로 한국 사회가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쉽지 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은 일상이 회복되기는 했지만 뭐 마스크를 벗고 얼굴을 확인하고 함께 식사도 하고 여행도 갑니다. 뭔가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국 기독교는, 한국 교회는 여전히 멈춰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교회는 아직 회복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 이 주 전인가요? 어, 저희 통합 쪽과 감리교 쪽에서, 감리교 쪽의 한 교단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교인이 한 십오만 명 준 것 같다. 작년에 비해서 금년이 한 십오만 명 줄었습니다. 통합 쪽이 한 구만 명, 기독교 감리회 쪽이 한 육만 명 정도 줄었습니다. 어, 천 명 정도 출석하는 큰 교회 백오십 개가 사라진 겁니다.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을 거다. 한국 기독교를 다 조사를 하면 아마 훨씬 더 많은 숫자가 줄었을 거다 생각합니다. 어, 대체로 이제 저희가 확인하기로는 각 교회마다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교인들이 줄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회복되지 않은 거죠. 저희는 여전히 어, 멈추어 있습니다. 이 멈춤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예상이지만 이 멈춤의 시간이 생각보다 좀 더 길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한 십 년이나 이십 년 정도 되면 굉장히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하는 염려도 개인적으로는 있습니다. 코로나 때 제가 고민하던 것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때 한국 교회에 코로나를 주셔서 멈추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에 멈춤의 시간을 허락하실까? 여러 가지 답을 생각해 봤고 지금도 그 답은 찾고 있습니다. 이 고민들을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동평양노회 남전도 연합회 회원들께서는 적어도 각 교회에서, 지교회에서 중직을 맡고 계신 분들이십니다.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많이 염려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분들일 겁니다. 거의 저와 같은 고민들을 하지 않을까. 교회가 멈추어 있을 때, 교회가 힘이 들 때 왜 우리에게 이런 시간들이 주어졌을까 염려하는 분들이 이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함께 말씀을 나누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멈춤의 시간을 허락하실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면 적어도 이 시간을 통해서 뭔가 깨닫기를 원하실 겁니다. 뭔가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멈춤의 시간을 허락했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 이유를 우리가 찾아봤으면 좋겠고 오늘 그 가운데 하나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멈춤의 시간을 허락하신 건 우리가 잊었던 것, 어쩌면 우리가 잃어버렸던 것, 이거 다시 회복하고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 어쩌면 너무 중요한 것인데 우리가 잊고 있었던 것, 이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 멈추면 보지 못하는 것들이 보입니다. 열심히 달려왔을 때는 미치 보지, 미처 보지 못했는데 멈추면 이것이 보이는 때가 있습니다. 저희 창신제일교회는 창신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옛날 동네에 위치하고 있는데 저는 저희 교회 부임했을 때 굉장히 놀랐습니다. 서울 한복판에 이런 동네가 있다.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저희 창신제일교회 앞쪽으로 큰 길이 하나 있는데 그걸 창신길이라고 부릅니다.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이 다니고요. 차 두 대만 서로 마주와도 차를 지나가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늘 복잡하고 분주하고 위험한. 그래서 제가 처음 부임했을 때 그 길을 늘 바쁘게 다녔습니다. 정신없이 빨리 피해서 빨리 가야 될 길, 이렇게 생각하며 열심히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주변에 뭐가 있는지 모릅니다. 오토바이도 피하고 차도 피하고 열심히 빨리 걸었더니 주변에 뭐가 있는 게 모릅니다. 그러다 요즘 우리 동네 이런 곳이 있구나라는 걸 발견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천천히 걸을 때, 때로는 멈출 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신앙도 그럴 겁니다. 멈추면 확인되는 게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 멈춤의 시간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을 기다려야 되죠. 약속을 받은 지 이십오 년이 지나서 약속의 자녀를 얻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종살이를 해야 됐었고, 그들은 애굽에서 나온 이후에도 사십 년을 광야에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며칠이면 갈 수 있는 길인데 돌고 돌아서 사십 년을 유랑했습니다. 갈렙은 약속의 땅을 받기까지 사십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다윗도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바로 왕이 되지 않죠. 유랑하고 도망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처럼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하나님 왜 멈춤의 시간, 이 기다림의 시간을 허락하실까? 이 시간들은 하나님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시간이고 하나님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때로는 우리로 하여금 멈추게 하십니다. 자, 코로나 이전의 한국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저희는 정말 열심히 달렸습니다. 멈추지 않았습니다. 분주하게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습니다. 그 분주함을 인해서 놓친 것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 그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대하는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으신 사건입니다. 우리가 아주 잘 압니다. 아주 유명한 사건인데 이 사건은 오병이어 기적을 베푼 이후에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해서 배를 타고 건너가게 하십니다. 바다를 건너가게 하시죠. 근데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남고 제자들만 배에 태워서 먼저 떠나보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으로 가십니다. 자, 그래서 제자들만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는 거죠. 자, 상황을 보시면 자, 사십칠 절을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상황을 잘 보시죠. 제자들을 태운, 태운 배는 바다 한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은 뭍에, 땅에 계십니다. 문제가 발생하죠. 제자들을 태운 배가 앞을 향해 가지 못합니다. 바다 가운데 머물러 섭니다. 멈췄습니다. 원인은 바람이 거슬러 불었기 때문입니다. 바다를 가로지르기 위해서 열심히 노를 젓는데 바람이 불어서 제자리에 멈춰 있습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멈춰 있었을까? 성경을 보시면 밤 사경까지 그랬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밤 사경은 새벽 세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를 밤 사경이라고 합니다. 자, 제자들이 언제 배를 타고 출발했냐면 사십칠 절을 보시면 저물매 되어 있습니다. 저물 때에 출발했습니다. 오후 여섯 시 정도 출발했다고 생각할까요? 그러면 적어도 아홉 시간, 길게는 열두 시간. 적어도 아홉 시간에서 열두 시간까지 바다에서 노를 젓는 겁니다. 밤새도록 노를 젓는데 바다 한가운데 머물러 있습니다. 앞을 향해서 갈 수 없습니다. 멈췄습니다.
이런 경험이 우리에게도 있을 겁니다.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는데 일이 진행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애를 썼는데 변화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노를 젓는데 앞을 향해 나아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밤이 새도록 노를 저었는데 멈춰버렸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멈췄습니다. 바다 한가운데 멈춰 있습니다. 벗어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칩니다. 열심히 노를 젓습니다. 그런데 회복되지 않습니다. 퇴보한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제가 경남 마산 출신인데 제가 청소년 때 신앙생활했던 그 모교회가 대형 교회는 아니지만 그래도 적은 규모의 교회는 어, 아닙니다. 근데 최근에 소식을 들은 바로는 주일 찬양대가 없어졌습니다. 인원이 없어서, 찬양대를 할 여력이 없어서. 어떤 교회는 금요 기도회가 없습니다. 한 달에 한 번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주일 오후 예배가 없는 교회도 태반입니다. 수요 예배를 드리지 않고요. 주일 학교가 없는 교회가 아주 많습니다. 폭풍 가운데 멈춘 겁니다. 아니, 퇴보했습니다. 본문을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오늘 본문의 사건이 주어지기 전까지 제자들은 분주하게 사역을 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사건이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빈들에서 오천 명을 먹인 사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습니다. 남자 장정만 오천입니다. 어린아이와 노인과 여자를 센다면 훨씬 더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어린아이의 점심 도시락 하나로 이 많은 숫자를 먹입니다. 더 놀라운 건 열두 바구니를 남겼습니다. 자, 제자들이 이 놀라운 기적 가운데 함께했습니다. 그들이 떼서 나누어졌습니다. 조금 더 뒤로 가시면 이들이 사도로서 사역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두 명씩 짝을 지어 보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그 권능으로 복음을 전했고요. 귀신을 쫓았고요. 병을 고쳤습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다 예수 믿기로 결단을 합니다. 귀신 들린 자가 있었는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라 그러니 나갑니다. 약한 병이 들어서 힘들어하는 자가 있는데 기도하니 낫습니다. 이러면 아마 짜릿할 겁니다. 아마 우리는 흥분할 겁니다. 아마 두려울 것이 없을 겁니다. 아마 제자들 제정신이 아니었을 겁니다. 이 정도 되면 사역이 재밌죠. 열심을 했는데 열심에 대한 결과가 계속 주어지면 예, 사역이 재밌습니다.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를 믿고요. 귀신 들린 자를 만나는데 기도하니 귀신이 쫓겨나갑니다. 병든 자를 만났는데 기도하면 병이 낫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떡과 물고기를 나누는데 이게 줄어들지 않고 계속 늘어납니다. 재미없었을까요? 재밌었을 겁니다. 열심히 했을 겁니다. 우리도 그랬습니다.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우리가 부흥했습니다. 지금 어르신들이 신앙생활했던 딱 그때입니다.
열심히 했잖아요. 우리 정말 열심히 사역을 했을 겁니다. 제가 청소년부 다닐 때 한 부서가 백 명이 넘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교회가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예, 멈췄습니다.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십니다. 본문을 잘 보시면 제자들을 멈추게 하는 분이 계신데 예수님이십니다. 자, 사십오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예수님께서 재촉해서 갈릴리 바다로 보내십니다. 배를 태워서 풍랑 가운데 보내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려고 갔다가 멈췄습니다. 제자들 마음대로 갔다가 풍랑을 만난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억지로 억지로 불순종해서 몰래 도망하다가 풍랑을 만난 게 아닙니다. 예수님 가라고 하셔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래서 갔는데 멈췄습니다. 표현을 좀 바꾸면 예수님 멈추게 하셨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예수님 함께 안 하십니다. 제자를 폭풍에 보낸 건 예수님인데 예수님 땅에 혼자 따로 남아 계십니다. 지금 제자들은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 멈췄습니다. 밤이 맞도록 노를 젓는데 나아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보냈고 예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왜 하나님 이렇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멈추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 우리를 고난 가운데 버리시는가? 왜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했던 우리가 왜 멈춰야 되는가? 이런 의문들이 가득했을 겁니다. 이 물음에 대한 답은 복음서의, 복음서 기자의 표현을 빌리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깨닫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멈추신 겁니다. 제자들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잊은 건 폭풍 때문이 아닙니다. 바람과 파도를 인해서 예수님을 잊은 게 아닙니다. 이들은 이미 예수님을 잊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모릅니다. 이미 잊었기에 폭풍을 만났을 때도 기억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들이 배를 타고 출발했을 때라면 생각해 볼까요? 아마 이들은 흥분해서 여러 가지 사역들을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사역들을 기억하고 나눴을 겁니다. 귀신 들린 자 고치고요. 열두의 혈루증 여인도 고칩니다. 죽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살립니다. 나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예수를 믿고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병을 고치기도 했습니다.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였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을 제자들이 경험했습니다. 이들은 배 안에서 이 이야기로 아주 흥분했을 겁니다. 근데 정작 예수님이 누군지 모릅니다. 이 많은 사역들을 경험했지만 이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모릅니다. 그냥 열심히만 했습니다. 정신 팔려서 열심히 노만 저었습니다. 그런데 멈추게 하셨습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요구되는 건 예수님이 누군지 깨닫는 겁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멈추게 하셨습니다. 자, 다시 볼까요? 제자들이 멈춰 있을 때 예수님 뭐 하셨을까? 예수님 산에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무엇을 기도하셨을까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을 겁니다. 이 멈춤의 시간을 통해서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도록 기도하셨을 겁니다. 저들이 하나님을 깨닫도록 기도하셨을 겁니다. 저들이 깨닫고 회복되기를 기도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폭풍 가운데 멈춰 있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 걸어가십니다. 바다 위를. 자, 성경을 보죠. 사십칠 절, 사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바다 위에서 힘겹게 노젓고 있는 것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나아오십니다. 전 이거 저에게는 아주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상황을 아십니다. 밤 사경인데, 새벽 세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의 시간인데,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은 어둠 속에서 제자들이 뭐 하셨는지 아십니다. 알고 계시고 친히 그들을 구원하러 오십니다. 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하나님 우리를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우리를 잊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실 겁니다. 멈춰있는 제자들을 우리 예수님 찾아오실 겁니다. 자, 이때가 중요합니다. 사십팔 절 다시 볼까요? 사십팔 절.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십니다. 주목해야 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지나가려고 하십니다. 지나가다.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지나가다는 어떤 거죠? 그냥 통과해 가다. 그죠? 머무르지 않고 그냥 가버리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면 예수님께서 고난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시지만 그냥 지나가 버리려 했다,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지나가다라는 단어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단어가 구약으로 가면 하나님의 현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심. 하나님의 나타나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심이 하나님의 지나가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실 때 그때 지나가다 이럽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원했을 때 하나님 손으로 모세를 덮으시고 예, 지나가셨습니다.
엘리야가 낙심하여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 앞에서 지나가십니다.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자, 이 단어가 예수님께 그대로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지금 멈춰있는 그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영광을 그들에게 보이시는 겁니다. 드러내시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고난당하고 있는 제자들을 지나가십니다. 멈춰있는 제자들을 지나가십니다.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깨달으라는 겁니다. 폭풍 가운데 멈춰있는 그 제자들이 예수가 누구인지 그 시간을 통해서 깨달으라는 겁니다. 예수님 어떤 분인가 확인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나와 가나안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의 발걸음을 돌이키게 하십니다. 애굽에서 나온 방향 거꾸로 돌아가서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진을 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애굽의 군대와 홍해 사이에 이스라엘을 가두십니다. 멈추게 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시죠? 하나님 기억하라는 겁니다. 홍해를 가르고 마른 땅을 걷게 하시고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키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신지 확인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지나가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갈 길 바쁜 우리의 발목을 잡으실 때가 있습니다. 너무 바쁜데 우리 발걸음을 멈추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확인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확인하라는 것이고요, 예수님 확인하라는 겁니다. 저는 이 멈춤의 시간이 우리를 버린 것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나가시는 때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때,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때, 그때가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멈춤의 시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셔야 합니다. 그가 누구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 그냥 지나가 버리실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멈추게 하십니다. 우리를 지나가십니다. 이때 하나님 확인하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시 회복될 겁니다. 우리가 이런 멈춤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확인하지 못하고 예수님 확인하지 못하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이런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멈춤의 시간이 이것을 위한 시간입니다. 폭풍 가운데, 고난 가운데 지나가시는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멈춤의 시간이 주어져 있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아마 우리는 훨씬 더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은요, 못 깨닫습니다. 오십이 절 볼까요? 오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이 정말 속상한 표현입니다. 예수님 찾아오셔서 영광을 드러내시는데 제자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모릅니다.
저는 이 제자들의 어리석음이 우리의 어리석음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제자와 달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나가실 때, 예수님 지나가실 때 우리가 그 영광을 보고 그 하나님 앞에 세워져야 될 겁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지나가시는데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요, 풍랑만 바라보면, 바람만 바라보면 우리는 온전히 세워지지 못할 겁니다. 오직 풍랑만 바라보고 그것을 두려워하고 멈춰버린 것을 원망하게 될 겁니다. 왜 하나님 우리에게 이 고난을 허락하시는가? 왜 우리를 멈추게 하시는가? 이 원망으로 채우게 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게 될 것이고 우리가 회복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가 우리를 기억하지 못할 것이라 생각될 그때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동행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사십 년 광야를 지날 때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만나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 가운데 계속 지나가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도리어 불평과 원망으로 우리의 삶을 채웁니다. 자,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멈춤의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우리는 아주 어려운 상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처음 주어졌을 때 이렇게까지 심각할 거라고는 생각 안 했습니다. 솔직히 금방 지나갈 거라 생각을 했었습니다. 열심히 노를 저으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꾹 참고 노를 저었습니다. 마스크 쓰고 온라인 예배 드리고 모이는 것 자제하고. 근데 여전히 제자리인 것 같다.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더 심각해진 것 같습니다. 열심히 노를 저었는데 그대로입니다. 자, 답은 노를 젓는 게 아닙니다. 답은 하나님 바라보는 겁니다. 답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 다시 기억하는 겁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확인하는 겁니다. 우리가 분주하게 사역을 하면서 정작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잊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잊었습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하고 때로는 병을 고치고 때로는 귀신을 내어 쫓았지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 잊었습니다. 그래서 멈추게 하셨고 하나님 다시 지나가십니다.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풍랑도 잠잠하게 하실 겁니다. 코로나를 멈추게 하실 겁니다. 이 역사가 있을 겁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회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잊어버리고 세상의 헛된 것으로 대신 채우고 있었다면 예, 바꾸셔야 합니다. 세상의 것 버리고 예수의 복음으로 채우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교회를 세우셔야 합니다. 풍랑 가운데 멈춰선 우리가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건 이겁니다. 우리가 복음 가운데 서 있는지, 우리가 엉뚱한 것 쫓지 않았는지, 이 멈춤의 시간을 통해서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회복되지 못하면 우리는 여전히 멈출 겁니다. 제가 최근에 자주 들었던 말 가운데 하나가 예, 말씀이 고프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말씀이 듣고 싶대요. 코로나를 겪으면서 자주 들었던 이야기인데 처음에는 단순히 예배를 잘 못 드리니 그래서 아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런 의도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꼭 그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기독교 방송이 있고요. 온라인을 통해서 얼마든지 설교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고프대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기억났기 때문이다. 그동안 하나님을 잊고 살았는데, 예수님을 잊고 살았는데 예수님이 생각나고 하나님이 생각나기 때문이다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기억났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저희가 너무 분주하게 살았습니다. 그 분주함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 없이 살아왔습니다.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지만, 여러 가지 행사를 하지만 정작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았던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멈추고 나니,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니 아, 이제는 말씀이 고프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저는 이 멈춤의 시간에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셔야 합니다. 말씀이 고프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일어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멈춰버린 우리를 지나가십니다. 폭풍 위를 걸어서 우리에게 나아오십니다. 열심히 노를 젓고 있지만 멈춰버린 우리에게 나아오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실 겁니다. 이 예수님 확인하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동평양노회 남전도 회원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이 멈춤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확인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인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나가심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지나가심이 우리 교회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모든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지나가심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바라보시고 예수님 바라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 온전하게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